네.
그, 그 예, 성공한 수험생들이고 또 많은 실패한 수험생들이 있잖아요.
네.
그 어, 어, 실패한 수험생들의 어떤 특징이랄까요?
네, 그렇죠.
뭐 이렇게 하면 또 실패하더라. 뭐 관찰하신 거나 아니면 뭐, 뭐 생각하시는 어떤 의견 있으신가요?
음. 실패한 수험생들, 그러니까 끝까지 제가 볼 땐 그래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
음,
음, 수험이라는 게 단기간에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야지 성공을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일 년이면 일 년, 일 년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씩만 여덟 시간씩 꾸준히 하고, 뭐 슬럼프 있을 땐 좀 쉴 수 있겠지만, 어쨌든 자기가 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투자해서 꾸준히 하시면은 그 해에 운이 안 좋더라도 그 다음에 붙고 하시더라고요.
네, 음, 네, 네, 음, 음, 음,
근데 대부분 수험생들이 실패하신 분들의 수험생분들의 대부분, 제가 이제 이십삼 년 동안 강의를 했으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세요.
음.
그러니까 이, 삼 년 공부나 삼, 삼, 사 년 공부하신 분들도 또 실패하는 이유가 한 십 개월 정도 놀아요. 그리고 이제 시험 보기 이 개월 전 그때부터 공부를 해.
아, 그렇죠. 네, 네,
근데 그때도 열심히 하면은 그나마 붙을 확률이 있는데 열심히 안 해.
네. 그러니까 제가 들었던 건 신령구동에는 산신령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
네.
그분들은 시험 때만 잠깐 내려온다고. <laughs> 공부 안 하고 있다가 어, 사실 어, 나가 계시다가
<laughs> 그냥 거기서 그냥 편하게 놀고 계시다가, 그러니까 실제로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.
어, 그게 제일 문제죠.
어, 왜냐면 이제 본인은, 본인은 안다고 생각하니까.
어, 음, 네네.
본인은 안다고 생각하니까.
예. 저도 독서실 다닐 때 기억이 난 게 제가 저도 이렇게 편 이게 막 그 엄격한 독서실이 아니라 이게 조금은 편안한 독서 느낌이었거든요.
음, 음,
거기 장수생이 좀 많은 독서실이었는데 그 형님들이 저 제 나이대 기준으로 그때 형님들이었는데 그분들은 점심 식사를 하시고 안 오시더라고.
음, 음, 음.
밖에 보면 이 토크쇼를 한 세 시간씩 남자들은 그렇게 어떻게 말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두 시간, 세 시간 동안 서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그 저기 믹스 커피 마시면서 안 들어오시더라고.
<laughs> 음, 맞아요. 음, 네, 네,
물론 나중에는 제가 다 학교에도 들었는데 빨리는 못 하시더라고요.
네, 음,
결국은 뭐 공부를 여덟 시간, 열 시간을 실제로 안 해서 좀 그죠?
음, 음, 네, 음,
이게 좀 시간이 길어지고 또 어떤 친구들 보면 한 일 년 하다가 아예 일 년 하다 접자 해놓고 접고 확실히 접고 딴 데 가면 되는데 또 일 년 다른 거 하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조금 하다가 또 미뤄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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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다 보니까 결국 좀 장수생이 되던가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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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음, 그렇죠.
예.